빡종타에 도전해볼게요. 이게 이제 곧 올라온 영상은 제못타 도전기일 텐데 그게 한 17분이 나왔거든요. 시간이 많으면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 여기까지 잘라서 할게요. 일단 노랑까지 스킵해줬어요. 일단 계속 가봅시다. 그리고 드디어 저한테 첫 댓글이 올라왔었거든요. 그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가 하트도 드렸습니다. 일단 좀 있으면 연하늘이고요. 일단 계속 동그라미 let's go. 이거 한 방에 되나? 저가 이 빡종타를 한 번도 깨자! 게 없어서. 제 못하는 그 전에 뭐 도전도 했었고 그때 해봤는데 그때 깼거든요? 척! 다시 그 부분 조금 있으면. 체력이 부족합니다. 척스. 트롤로가 없네요. 아! 아, 피 없었어! 다시 일단 복구했습니다. 일단 저 지름길 안 쓰도록 할게요. 점프! 점프! 이제 좀 있으면 자주 색깔인가? 보라 색깔인가? 저 생각에 자주 색깔 같거든요? 일단 거기 도착. 사나이! 탔다, 탔다, 탔다. 점프! 점핑, 점핑, 예. 점프! 됐다. 아주 나이스! 길게 점프. 예? 예? 잠깐, 여기 어디지? 와우, 태초마을이구나. 이요! 다시 잘라서 와야 되죠? 일단 아까 죽었던 부분 맞고요. 겁나 빠른데 해봐. 오케이! 했다, 했다, 했다. 일단 제가 여기 부분을 잘 못하. 살았다, 살았다. 와우, 하얀색이 왔어. 아, 진짜 저 노점프가 제일 킹받아. 그것보다 사라지는 블럭이 더 킹받긴 하죠. 이게 더 킹받네요. 떨어지는 게 제일 킹받아. 친구들 모여. 뭐죠? 일단 다시 맞았고요. 어우.
살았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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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죠. 제발. 드디어 신기야! 한 방! 살았다. 제발. 제가 여기서 진짜 깨고 싶어요. 그보다 구독자가 느는 게 더 좋긴 하지만. 예? 아까 뭐였죠? 잼못타 이 도전기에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2화로 찾아오겠습니다.